독보적 커리어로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라 불리는 아이유보다 앞서 하루 수익만 사에서 오억을 찍은 가수 겸 배우 장나라의 기부 총액이 공개되며 화제가 된 가운데 그녀의 과거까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가수로 데뷔한 이후 시트콤 뉴 논스톱을 통해 큰 인기를 끌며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모두 줄줄이 대박을 터뜨린 장나라는 천구백팔십일 년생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배우입니다. 그녀는 연극배우 겸 성우인 아버지 주호성과 탤런트 출신의 어머니 사이에 태어나 자연스럽게 배우를 꿈꾸었는데요. 특히 고 이주일의 목소리를 도맡아 연기할 정도로 성우로서 큰 성공을 누렸던 아버지는 연기에 대한 열정도 엄청나 직접 연극을 제작해 무대에 설 정도였다고 합니다. 덕분에 장나라는 어린 시절부터 연극 무대에 오르며 배우의 꿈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고등학교 시절 배우 양택조의 아들이 찍어준 프로필 사진이 여러 광고 기획사의 눈길을 끌었고 이후 학습지와 햄버거 광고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장나라를 눈여겨보다 연습생으로 발탁했고 그렇게 걸그룹 데뷔를 위한 준비 기간을 갖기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장나라는 보아와 함께 연습생 시절을 보냈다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그녀는 보아 옆에서 춤 연습을 하려니 내가 하는 건 율동으로 밖에 안 보였다 라며 당시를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댄스 가수를 원했던 에스엠과의 의견 차이로 기획사를 옮기게 된 장나라는 이천일 년 유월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솔로 가수로 데뷔합니다. 타이틀곡 눈물에 얼굴을 묻는다는 당시 데뷔한 신인들과 다를 게 없었지만 이후 뉴 논스톱에 삽입되었던 첫 번째 트랙 고백이 그야말로 대박을 치면서 장나라의 전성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특히 장나라는 당대 최고의 인기 시트콤이었던 뉴 논스톱의 주연으로 캐스팅되면서 어리바리하고 순진한 캐릭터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의 귀여운 매력을 아낌없이 발휘하면서 연기력까지 받쳐준 뉴 논스톱은 대한민국 시트콤 역사상 최고 시청률인 삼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가수로 데뷔해 배우로 성공한 장나라의 사례를 시작으로 일 세대 아이돌 멤버 사이에선 그룹 해체 후 연기 겸업이 촉발되었습니다. 현 시점의 아이돌들이 가는 루트를 개척한 셈인데요. 일각에서는 여자 연예인으로 성공한 멀티 엔터테이너의 선두주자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시트콤의 성공에 탄력을 받아 후속곡 고백이 차트 정상을 차지했고 이후 가수 활동에도 박차를 가하면서 후속곡 사월 이야기가 연이어 가요 프로그램 일 위를 자처하며 장나라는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데뷔 첫 해 만에 국민 여동생 자리를 꿰찬 장나라는 드라마 명랑소녀 성공기를 통해 전국에서도 통하는 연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언론은 연일 장나라 신드롬을 대서특필했고 인기에 힘입어 소주, 자동차, 화장품, 통신사, 치킨, 과자 등 거의 모든 광고에 출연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이천이 년 연말에는 가요대상, 연기대상, 연예대상 등 모든 연말 시상식을 휩쓸면서 신드롬급 인기를 자랑한 장나라를 두고 혹자는 이천이 년을 월드컵과 장나라의 해라고 부르는 등 장나라 시대를 회상하기도 합니다. 누구보다 활발한 활동을 펼친 당시의 수입에 대해 그녀는 많이 번 것이 맞다. 정확한 액수는 되도록 모르려고 하는 편이나 사에서 오억씩 계약을 하고 그런 날도 있었다. 라며 하루 수입이 억 단위였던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바쁜 스케줄 때문에 오 일씩 잠을 못 자기도 해. 이성을 잃고 창문 밖으로 물건을 집어던지기까지 했다. 라고 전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예민한 성격 때문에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장나라는 몸은 따라주지 않는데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니 무슨 일이든 시작하면 바로 대장에서 소식이 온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전 국민의 사랑을 받던 장나라는 이천삼 년 백상예술대상 신인상을 받은 이후 갑자기 국내에서 얼굴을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바로 당시 불모지에 가까웠던 중국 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녀는 아버지의 주도 하에 회사 도움 없이 체류비 등의 경비를 모두 자비로 지출하며 중국 진출에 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장나라의 아버지 주호성은 직접 프로모션을 기획해 중국 곳곳의 소도시를 돌아다니며 장나라를 알렸고, 한류라는 개념도 없던 당시 상황에서 그녀가 천우라는 칭호까지 얻을 정도로 큰 사랑을 받는 데에 일조했습니다. 중국에서 장나라의 수입은 역시 대륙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 드라마 회당 한화 약 육천만 원 이상을 받았으며 광고비로 약 오억 이천만 원을 받은 것이 알려지면서 네티즌들에게 충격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중국에서의 인기를 뒤로하고 이천십일 년 드라마 동안 미녀로 국내 복귀를 타진한 장나라는 삼십 대가 되었음에도 변함없는 동안 미모로 뱀파이어설까지 돌았습니다. 이후 이천십칠 년 드라마 고백 부부를 통해 십 대, 이십 대 공략에 성공한 그녀는 드라마 황후의 품격 브이아이피가 연달아 흥행하며 믿고 보는 배우로 인정받게 됩니다. 하지만 장나라는 고백 부부 이후 가수 활동을 중단하고 사 년 만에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대박 부동산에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이유는 무대 공포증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숨 막히는 고통이 느껴져 방송 중 허리띠를 풀어야 할 정도였어요. 관객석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얼굴이 한 분 한 분 보이는데 왠지 저를 싫어하는 듯한 표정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노래를 조금 못해도 패기도 있고 기분 좋은 긴장감이 들었는데 그 이후로 숨막히는 긴장감이 들었어요. 무대에 서면 마이크를 들고 있는 손이 심하게 떨렸죠. 가수 복귀 계획은 없어요. 장나라는 이러한 공황장애에 대해서는 과거 힐링캠프 출연 당시에도 고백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 장나라는 폭식증, 고소공포증, 공황장애에 시달렸고 누가 목을 조르는 듯한 느낌이 들어 결국 노래를 부르지 못하고 무대를 피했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피를 토한 적도 있었고 그런 불안함이 커지면서 고소공포증이 됐고 한동안 비행기도 못 탔어요. 비행기에서 불안감에 소리를 지르고 눈물을 흘리기도 했죠. 당시 너무 초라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의 권유로 정신과 상담을 받았고 이후 상태가 회복됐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장나라는 마흔두 세를 가늠하지 못하게 하는 동안 미모만큼 남다른 기부로 마음마저 천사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천구 년에 밝힌 기부 총액만 백삼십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다시 한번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광고 출연료는 통장에 스치지도 않고 바로 기부처로 전달된다는 그녀는 한 방송에 출연해 가족 신조가 장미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내 손엔 장미향이 남는다예요. 기부가 그런 거라고 생각하죠. 라고 말하며 겸손함을 드러내 네티즌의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기부 외에도 유기견 봉사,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간식 배식 봉사 등에 나서며 선한 영향력을 떨친 장나라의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너무 존경스러워요. 장나라는 방송 이런 거 다 떠나서 진짜 사람이 너무 착한 게 보여. 장나라 남편 세금 더 내세요. 기부하고 봉사하는 건 잘 알리지도 않네요. 언제나 행복하길 바랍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